윤석열의 재판 임하는 태도 어떻게 보세요?
네. 참 저는 딱 이런 윤석열이 재판 임한 태도를 보면서 정말 아직도 정신 못 차렸다.
예, 예.
본인이 지금 범죄 혐의가 내란수괴입니다.
예.
내란수괴.
예.
형이 무기 또는 사형밖에 안 돼 있는 그런 중요한 사건에서 본인이 앞으로 인신 뭐 어떻게 지금 형사 처벌을 받을 것이 결정되는 그 중요한 형사 재판에서 좀 더 이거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고, 그러니까 상황의 심각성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고, 더구나 많은 국민들이 윤석열의 그런 내란 행위에 대해서 또 윤석열의 그 이후의 행태라든지 수사기관과 법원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것도 전혀 고려하지 않다.
예. 그렇죠. 그거밖에 없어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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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아요? 아, 진짜. 예. 예. 분노하고 있죠.
저는 그렇게밖에 안 보입니다.
그 하든지 그냥 나는 뭐 예.
너희는 하든지 말든지 나는 나를 지지해주는 극우 지지자들만 나의 우리 국민이다.
예.
뭐 그런 태도로밖에 안 보입니다. 그리고 뭐 검찰 또 재판부의 지귀연에게도 고압적으로 막 자기가 가르치듯이 얘기하잖아요.
예. 예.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없어요.
이게 말이 안 되는 <laughs> 얘기거든요.
말이 안 되죠, 진짜.
네, 네 그렇습니다.
아무튼 철퇴를 내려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